시월 삼일 토요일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육십 장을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영혼의 햇빛 예수님 가까이 비춰주시고 이 세상 구름 일어나 가리지 않게 하소서. 이 눈에 단자 오기 전 고요히 주를 그리며 구주의 품에 안기니 한없이 평안합니다. 잠 깰 때 주여 오셔서 나에게 복을 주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언제나 살게 하소서. 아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로 사 절입니다. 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네, 추석 명절을 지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시월을 맞이해서 첫 번째 가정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아, 예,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전의 모습은 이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시기 전에 모습은 혼돈과 또 캄캄한 흑암과 그리고 질서가 없는 아주 무질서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빛이 있으라 하시는 말씀으로 시작해서 창조를 시작하셨는데, 빛을 창조하시고 나, 하시니까 빛과 어둠이 나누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창조의 작업을 보면 나누시는 작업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그 다음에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그렇게 나누시고 또 바다와 육지를 나누시고 그리고 낮과 밤을 나누십니다. 그리고 인간과 동물을 나누시고 남자와 여자를 나누시고 또 일하는 날과 쉬는 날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피조물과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과 피조물은 아주 분명히 구별이 되는 것이죠. 이 나눈다고 하는 말의 히브리어의 원어는 바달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의 뜻은 구별한다, 분별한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서로 섞이지 않도록 구별하는 것, 엄격히 구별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빛과 어둠으로 시작된 이 구별은 거룩한 것과 또 거룩하지 못한 것을 구별했고, 그 다음에 선과 악을 예, 구별하셨습니다. 빛과 어둠이 나누어짐으로 어, 이 세상이 창, 질서가 있는 세상이 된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안에도 이런 구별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창조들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어, 사도 바울은 믿지 않는 사람들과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정의와 불의가 어떻게 하나가 되고 또 빛과 어둠이 어떻게 사귈 수 있겠느냐, 그리스도와 또 귀신이 어떻게 화합하고 믿는 자가 믿지 않는 자와 함께 더불어 같이 차지할 축복이 무엇이냐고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진리와 진리가 아닌 것이 혼합되어도 안 되고 또 일치할 수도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 진리가 아닌 것을 물리치고 또 의가 아닌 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그럴 때 우리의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리스도인들이 죄를 받아들이고 또 진리가 아닌 것을 받아들이면 그리스도인이 아니죠. 그리스도인은 죄를 물리치고 또 우상을 멀리하고 그리고 진리가 아닌 것과 타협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 안에 질서가 생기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 안에 이런 것들이 구별되지 않고 함께 섞여져 있다면 우리에게서는 아름다운 모습을 찾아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캄캄하던 세상에 구별을 통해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신 것처럼 우리 안에 오셔서도 우리 안에 있는 이런 아주 무질서하게 섞여져 있는 것들을 정확히 구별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리를 따라가고 선을 따라가고 예수님을 따라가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빛을 따라가도록. 그래서 우리를 어둠의 자녀가 아니라 빛의 자녀라 이렇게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이런 무질서와 혼돈이 아주 심한 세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다 보면 이 무질서 속에서 혼돈의 세상 속에서 거기에 빠져 들어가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 안에 또 우리와 함께 이런 창조의 역사를 이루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더 큰 믿음의 사람들은 아무리 혼돈된 곳에 가도 정확하게 그런 것들을 구별할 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거룩하지 못한 것, 또 진리가 아닌 것, 그 다음에 주님께 속하지 아니한 것들을 내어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을 찾아서 살아가는 것. 예, 바로 이것이 구별하는 능력입니다. 세상에는 어, 이런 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구별을 잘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믿음이 자라면 자랄수록 구별을 더 잘합니다. 어릴 때에는요, 어릴 때에는 구별을 잘 못할 때도 있어요. 예를 들면 어, 옛날 어른들은 콩을 이렇게 에, 그 상 위에다가 잔뜩 펴놓고 그 가운데 좀 안 좋은 것들은 다 골라냈습니다. 그리고 좋은 것들만 골라서 씨를 하거나 아니면 콩나물을 키우거나 이렇게 했던 것을 봅니다. 그걸 어린아이에게 시키면요, 어떤 때는 안 골라야 될 것도 고르고 또 좋지 않은 것도 집어넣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어른이 되고 자라면서 구별을 정확히 할 수 있게 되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믿음이 약할 때는 구별하는 능력이 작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자라고 지혜가 자라면 구별을 잘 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 빛과 어두움을 나누듯이 우리 안에 주님께서 그렇게 일하셔서 구별할 수 있게 해주셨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 구별하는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잘 구별해서 빛을 따라가는 우리 가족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을 만드실 때에 하나님께서 빛과 어두움을 나누셨듯이 저희들도 구별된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따라 아름다운 사람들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아직도 구별되지 않고 혼돈되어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자칫 믿음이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지 못하면 이 구별, 이러한 모든 것들을 구별하지 못하고 우리가 죄악을 따라가고 또 마귀를 따라가기가 쉽습니다. 우리에게 정확한 분별의 능력을 허락해 주셔서 선한 것을 따라가게 하시고 진리를 따라가게 하시고 그리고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을 따라갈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옵소서. 죄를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되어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아름답다 하시는 그런 빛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가정이 이렇게 주님이 구별하신 아름다운 가정으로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축복의 가정으로 더 성장해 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가족들을 주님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